땅이여 들으라. 남유다 왕국 백성들을 땅으로 친 거야. 징그럽게 말 안 듣네 이런 뜻이야. 아니, 짐승들도 그 정도만 하는데 하나님이 인격이 없나 봐. 에? 왜 그러냐 그랬더니 선악과를 찬탈해서 그래요. 에? 선악과는 첫째, 신과 인간과의 경계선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 선악과는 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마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는다, 죽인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이 정해서 온 경계선을 넘나들면 영을 안 주세요. 죽인다는 게 뭐냐? 영을 걷어간다는 거야. 육신은 놔두면 그냥 썩어서 죽고 영을 데려갔는데 어디로 데려가느냐 이 말이죠. 에? 두 번째, 선악과는 언약의 언약. 호세아서 육 장 칠 절. 사람의 인격을 인정하시는 표시라는 말이에요. 너 인격 있으면 짐승처럼 하지 말고 한번 해봐 이런 뜻이야. 말 안 들으면 짐승이야, 짐승. 짐승은 죽인다면 하고 때리면 하거든. 배고프면 먹어, 먹여주면 하거든. 삼 차원, 사 차원, 오 차원, 육 차원 세계로 못 올라가거든. 영은 믿은 대로 차원이 올라가요. 그래서 이 저 차원에 있는 분들 말하는 거 보면 참 힘들어. 응? 그리고 엄청난다고 그러니까. 어? 자, 그래서 그런데 인간이 사탄의 미혹을 받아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유지하지 못하고 선악과를 다 먹음으로 모든 조화가 깨졌어, 이제. 그래서 경계선을 허물면 조화가 깨져. 그렇게 욕해놓고 어떻게 마, 말을 해? 에? 그 뱀이니까 말을 하는 거거든. 용이니까 말을 하는 거거든. 인격적인 것은 회개하고 왔어야지. 참다운 회개는요, 지워줘요. 내가 지워야 상대방의 간 영을 걷어줘. 어떻게? 용서하는 영으로. 불쌍한 영으로. 말로 하면 저쪽도 말로 해. 참 신앙생활은 신이 통해야 돼요. 그래서 신통하다고 그러는 거야. 야, 참 신통하다. 참 이렇게 말을 잘 듣다니. 신이 통했어. 에? 네. 자, 그래서 조화가 깨지면 이때부터 병이 오기 시작합니다.
선악과 따먹은 아담의 결과 봅시다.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죽게 되었고 이 죽음은 삼 단계로 나타납니다. 첫째, 하나님과의 분리가 됩니다. 하나님과 분리가 되니까 무슨 말해도 이해가 안 되고 고까워. 에덴 동산에서는 계속 대화를 잘 나누었어. 에? 하나님 영을 공급받아야 짐승을 부리는 능력을 받아요. 에? 그 다음에 그래서 죄가 매개체가 되어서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지고 영혼이 죽습니다. 두 번째는 육체의 죽음이 옵니다. 육체의 분리. 죽음이 매개체가 되어서 생활이 중단되고 육체가 시체로 변합니다. 육체가. 그래서 어떤 분은 영이 떠나가면 이 사람이 사람이지만 시체야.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 손에다 져주고 이게 연필이야. 써. 계약서. 이렇게 돼. 자유의지가 없어진 거야. 세 번째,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한 분리가 됩니다. 육체의 죽음은 죽음이 매개체가 되어서 생활이 중단되고 육체가 시체로 변하는 거예요. 시체가 변하는 게 뭐예요? 성령님이 활동할 수 없는 공간이 돼버린 거야. 욕심 따라 살아가는 거야. 세 번째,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한 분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영원히 만날 수 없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구 절에 아무리 설명해도 저쪽에서 이분 아멘인데 영으로 안 가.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럼 하나님이 오셨으면 내 안에 있는 어둠의 권세가 두려워서 떠나가야 돼요? 그냥 남았어야 돼요? 떠나가야 되는데 내가 지금 이렇게 생각하면 내가 구원이 없어. 껍데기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교회를. 어? 그러니까 사단이 하라는데 왜 무슨 생각하면 머리가 쫙 아프고, 머리 아프게 하는 건 사단이 아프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사인이야. 회개하라고. 어? 네. 회개는 치료하는 약입니다. 신의 치료하는 약. 어? 모든 것을 다 치료해. 관계치료, 물질치료, 환경치료, 육신치료, 생각치료 다 치료가 돼. 믿기 바랍니다. 에? 네. 자, 그래서 사탄이 인간을 유혹한 순서를 한번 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아담보다는 연약한 여자를 먼저 선택하여 간접적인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사이드에서 놀고 소문에 의하여 흔들리는 자를 외한 나시가 선택을 하는 거야. 외한, 이 시대의 외한 나시는 사람에게 숨어서 들어와. 그리고 혓바닥에 두 개야. 예배드리는 용어 하나, 험담하는 용어 하나.
그러니까 연약하면 용이나 옛뱀이나 마귀나 사탄이나 이런 것들이 루시퍼나 집적거려요. 첫째, 에덴 동산에서는 루시퍼가 사탄이었습니다. 루시퍼를 처단하고 하나님이 너는 사탄이야, 너는 마귀야, 너는 용이야 이렇게 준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 사탄, 용 이것은 같은 거예요. 계급이. 예? 그래서 그 즉시에 이제 뱀이 간교해져 가지고, 그러니까 천사가 일단은 타락을 해서 루시퍼가 타락을 해서 다 장악한 거야. 그래서 교회에서 그런 거를 제가 이렇게 어디서 자료를 했는데, 소문을 믿는 친구는 참다운 친구가 아니고 나를 믿는 친구는 참다운 친구다. 이거예요. 소문을 믿고 다니는 사람은 다 사탄의 영역에 있는 사람들이야. 그럴 뿐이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고 기둥노로 대줘야 되는데 막 흔들 왜? 중심이 없어요. 중심이 퓨뉴마 영이거든. 에? 영이면 중심이 뭐냐? 퓨뉴. 하나님이 준 고난을 막 결정해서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고 가는 거야. 그게 중심이야. 마가복음 이 장 팔 절. 힘들면 중심이 흔들려. 다 흔들려. 목적이 하나님이 아니고 나의 행복이라. 여러분, 목적이 인간에게 주어져 있으면 많이 흔들려요. 목적이 하나님 앞에 맞춰 있으면 다 도와줘요, 하나님이. 예? 손주야 이리 오너라 해도 그 비척비척거리고 오는 거 그거 얼마나 이뻐가지고 할아버지가 먼저 가잖아. 어? 예. 두 번째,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데 대한 불만을 품도록 충동질을 합니다. 나 혼자 지옥 안 가려고 그래. 그런데 저쪽에는 눈치도 없이 나한테 잘해준다고 그런다? <laughs> 나한테 잘해준다고 그러는 거야. 순간만 커뮤니티가 되는 거야, 이게. 에? 자기 영이 지금 죽는지도 몰라. 에? 그러니까 교회 내에서 불평, 불만을 충동질하면 이 사람은 믿음이 점점 점점 적어졌다가 구원의 믿음도 없어져. 그래서 칠 년 반 대환란을 통하여서 스물한 개 저주를 퍼붓는 거야. 삼칠이 이십일. 인재앙, 나팔재앙, 대접재앙 일곱 가지씩 막 퍼붓잖아요. 에?
그 다음에 따먹어도 죽지 않는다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약속된 말씀을 의심나게 만듭니다. 말씀을 의심하게 해. 어원을 불러주고 유래를 불러주고 할머니까지 안 되면 증조 할머니, 고조 할머니, 안 되면 십 대 할머니까지 다 추적을 해서 주잖아요. 어? 왜? 그 유래 사이를 내가 딱 정리해야 사탄한테 안 속아. 두리뭉실하는 게 다 속는 거거든요. 어? 자, 그래서 따먹어도 죽지 않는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나게 하는 것이 사탄입니다. 그 다음에 선악과를 먹으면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하여 교만에 빠지게 만듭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교만에 빠지면 질서를 파괴하는 거예요. 질서를 파괴하면 위에서 물을 줘야 되는데 내가 위로 올라가니까 물을 안 줘. 아니, 직분을 넘나들어서 위로 올라가는데 어떻게 물을 줘? 하나님 어떻게 은혜를 줘? 이 사람은 다 올라가 버렸는데, 하나님은 내려놨는데, 내려놔야 직통으로 내려가는데 올라가 버렸어. 반항하고 불순종하고 항명하는 거예요. 에? 그런데 귀신만 들어오는 거야.